윤석열 정부는 북이 파병을 통해 현대전의 전술을 배워오면 위협이 되기 때문에 우리도 군인을 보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논리대로라면 만약 북의 군인들이 세계 각지에 파견된다면 우리도 따라다녀야 한다는 허무맹랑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지난 9일 김준형 의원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윤석열 정부는 이른바 참관단이라는 이름으로 우크라이나에 5명의 군인을 파견했고 군인 중에 탄약 담당관이 있다고 합니다. 즉 북한 파병설 이후로 윤석열 정부가 꾸준히 말해온 우크라이나 살상무기 지원을 위한 작업이 이미 국민들 몰래 착수되고 있는 것입니다. 국회 비준이라는 절차적 관점으로도 이미 위헌적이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에 한국군을 파병하는 것은 현재 국제 정세상으로도 매우 위험하고 국익을 해치는 그야말로 최악의 결정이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지난주 미 대선의 결과는 트럼프의 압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대부분의 경합주에서 트럼프가 과반을 차지하며 향후 트럼프 정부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은 매우 강하게 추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는 대선 때부터 우크라이나 전쟁의 빠른 종결을 주장해왔으며 무기 지원에도 부정적 의견을 표해왔습니다. 전황 자체도 러시아가 우세한 상황이며 많은 이들이 트럼프가 당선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떤 방식으로든 종결될 것이라 분석하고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당선 이후 미국이 무기 지원을 끊고 이 전쟁이 종결되면 러시아와의 관계는 어떻게 정립할 것입니까? 전쟁이 종결되지 않더라도 미국이 무기 지원을 줄이고 우크라이나에서 우리에게 무기 지원을 해달라고 하면 러시아와의 적대적 관계를 감수하고 미국만큼 우리가 지원해 줄 것입니까? 트럼프 당선 이후 환율이 크게 오르고 대규모 관세 정책이 예상되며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전쟁에 개입하는 것은 민생 경제를 파탄으로 내몰겠다는 발상이 아니고서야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독일도 경제난에 허덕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경우를 살펴보아도 윤석열 정부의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결정은 최악의 결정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며 우리의 국익과 평화를 위해 반드시 막아내야 하는 사안입니다. 한편 윤석열 정부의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추진은 매우 빈약한 기반 위에서 실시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북이 파병을 통해 현대전의 전술을 배워오면 위협이 되기 때문에 우리도 군인을 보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논리대로라면 만약 북의 군인들이 세계 각지에 파견된다면 우리도 다 따라다녀야 한다는 허무맹랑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또 윤석열 정부의 이 주장은 그간 벌여온 한미, 한미일 군사훈련, 나토 간 군사협력 강화, 다국적 훈련 참여 등 이 모든 행위들이 북에 대한 위협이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꼴입니다.
중요한 건 대부분의 언론에서 북한의 파병을 사실로서 다루고 있지만 어떠한 것도 명확하게 파병을 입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론에 자주 등장하는 북한 군인이라는 붕대를 두른 사람은 초기 엑사일 노바 플러스 파라펙스라는 텔레그램 채널에 게재됐는데 파라펙스에선 해당 군인이 북한 출신이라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 주장했고 현재까지 해당 영상의 진위 여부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또 최근엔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여한 북한 병사가 현장에서 먹는 음식을 소개한다라는 영상이 등장했는데 해당 인물은 영상에서 중국말을 하고 있었으며 결국 우크라이나에 있는 중국인의 가능성이 높고 북한 군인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제 기사엔 올해 3분기에 러시아에 입국한 북한인의 수가 급증했고 대부분이 유학 비자로 파악되는데 이것이 파병한 병력을 위장하기 위한 게 아니냐라는 추측성 보도도 있었습니다. 북러 조약이 지난 6월 체결되며 이미 북러 간 경제, 과학협력 등 전 분야의 교류협력이 증가되는 추세임이 많이 보도됐음에도 그러한 측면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오로지 북한 파병의 근거로 사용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미국은 파병의 증거를 확보했다고 밝혔지만 실제 아무것도 공개하고 있지는 않으며 북한 파병의 증거라는 것의 대부분은 우크라이나 정부 당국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가 판치고 있는 현실에서 그대로 퍼나르는 언론도 문제지만 이를 기반으로 국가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우크라이나 군사지원을 결정하려는 윤석열 정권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시민 여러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은 바둑으로 치면 파국을 결정짓는 자충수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행보를 막아내야 미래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평화 파괴, 전쟁 조장, 윤석열 정권 퇴진을 위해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